도토리보이입니다. 제가 오늘은 별의 커비 월드컵을 할 뻔일 겁니다. 지금은 32강이고 커비를 잠깐에서 커비를 골라주겠어요. 네, 저는 네 비서수지 골라줄게요. 소크 토크토크 그걸 골라주고요. 파이어 아울을 골라주고요. DDD 골라줄게요. 네, DDD를 골라줄 거예요. 다크 제로 골라줄게요. 그 다음에 랜디아 골라줄게요. 랜디아. 가브리엘을 골라줄게요. 고리아스. 별의 꿈을 골라줄 거예요. 위스피오도 골라줄게요. 마보로아랑 삼사진 마보로아 골라줄게요. 네. 메타나이트 골라줄게요. 사진이 안 나와요. 크래커 골라줄 거예요. 크래커. 다크 메타나이트. 메탈 제네럴. 이젠 고른 애들 또 골라주는 건데요. 다크 메타나이트. 네. 파이어 아울. 디디디. 고리아스. 랜디아. 커비. 비서수지. 별의 꿈. <laughs> 마보라다. 랜디아. 비서수지. 이제 또 조금 고른 애들 골라주는 거예요. 별의 꿈, 커비, 별의 꿈, 커비, 커비! 예, 커비가 우승했다! 2분 만에 끝났어. <laughs> 2분 만에 끝났어요. 네, 도토리왕에게 얘기한 거예요.
인사 안 할까?
안녕. 벌써 끝났어요.